선생님과 친구들을 만날 수 있게
안무 창작을 해서 영상을
밴드랑 다 같이 맞춰봤을
재밌고 행복했을
나 혼자 하는 작은 연주가 여럿이 모였을 때 더 예쁜 소리를 내게 해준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또 작사, 작곡할 때 팀원들끼리 서로의 의견을 맞추면 더 좋은 곡이 나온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멘토 선생님들이 만들어주신 노래를 듣고 안무 창작을 해서 영상을 만드는 것을 통해서 안무를 만들 수 있는 것을 어느 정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온라인의 단점은 어, 집중도도 떨어지고 이렇게 화면으로 계속 하다 보니까 눈에 피로도 많이 쌓이고 그런 것 같아서 어, 조금 피곤하고요. 어, 온라인의 장점은 화면 공유를 통해서 바로바로 자료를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이 장점이라고 생각하고요.
오프라인 때는 선생님과 친구들을 만날 수 있게 되었지만 단점은 코로나로 인해 온라인으로 많이 얼굴을 못 봐서 아쉬웠습니다.
멜로디를 가장 많이 신경 썼습니다.
음, 언니랑 친구랑 잘 맞게 춤추는 거?
가장 먼저 학교 선생님한테 보여주고 싶습니다.
친구들입니다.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제일 먼저 보여주고 싶습니다.
바로 멘토쌤들이에요. 왜냐하면 저희를 위해서 노래도 만들어주시고 포기하지 않고 노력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어, 동진 멘토님, 저희를 잘 챙겨주셔서 감사드리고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많이 신경 써주시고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만나서 즐거웠어요. 처음에는 하기 싫은 마음도 있었지만 하다 보니까 재미있었지? 수고했어.
수고 많았다.
수고했어.
수고했다, 윤준수.
그동안 고생했고 앞으로도 더 잘 하자. <laughs> 직접 녹음을 받아주면서 확실히 보람을 느끼고 이쪽 진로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을 할 수 있었습니다.
밴드랑 다 같이 맞춰봤을 때입니다.
안무를 짜는 게 재밌고 행복했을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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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넵.
네.
꿈은 조금 더 확실해졌습니다.
얘들아 안녕, 동진쌤이야. 올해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많은 수업들이 비대면으로 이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어, 너네가 정말 열심히 참여하고 잘 따라와줘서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 쇼케이스 준비하느라 정말 다들 고생 많았고 앞으로 너네가 하는 음악 활동 열심히 응원할게. 수고 많았어.
얘들아, 우선 쇼케이스 준비한다고 정말 정말 고생 많았어. 비대면으로 줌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기도 했었고, 대면으로 직접 만나서 음악실에서 만나기도 했었지. 대면이든 비대면이든 선생님은 너희들 만나서 너무너무 행복했고, 어, 감사했어. 은채, 정은이, 준수, 세준이, 윤진이, 하진이, 나샘이, 이름이, 현영이까지 모두 선생님 잘 따라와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또 너희들의 모든 순간을 응원할게. 다음에 만날 때는 마스크를 꼭 벗고 만나길 기대하면서 선생님 이만 인사할게. 안녕.